북아메리카를 구성하고 있는 캐나다와 미국. 캐나다는 북서쪽과 남쪽으로 미국과 국경을 맞대고 있어 마치 샌드위치처럼 미국이라는 빵 사이에 낀 모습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미국 본토 부근에는 팔천팔백구십일 킬로미터, 그리고 북쪽 알래스카 부근에는 이천사백칠십오 킬로미터로 세계에서 가장 긴 국경을 가진 나라이기도 합니다. 동시에 이 국경은 철조망이나 벽, 방위 초소도 따로 없는 비방위 국경으로 세상에서 제일 긴 비방위 국경으로도 불립니다. 양쪽 경계에 드문드문 돌기둥을 세우거나 산악지형의 경우엔 삼림을 일부 제거하여 국경을 구분하는 방법을 채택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모호한 국경이다 보니까 미국과 캐나다의 사이에서는 독특한 광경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국경과 관련된 두 가지 특이한 광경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캐나다의 남동쪽이자 미국의 북동쪽에 있는 국경다리입니다. 길이가 단 십 미터인 이 다리는 세상에서 가장 짧은 국경을 구분짓는 다리로 기네스에 등재되어 있기도 합니다. 미국과 캐나다 사이에 있는 세인트 로렌스 강에는 사우전드 아일랜드, 우리말로 천섬이라고 불리는 휴양지가 있습니다. 이곳에 있는 천팔백육십사 개의 섬에는 각각 별장이 있어서 사람들이 여름 휴가를 즐기곤 합니다. 이러한 섬들 중에는 자비콘 섬이 있는데 이 섬의 서쪽은 캐나다 영토이고 동쪽은 미국 영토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 둘 사이는 위에서 말한 십 미터짜리 세계에서 가장 짧은 국경다리가 존재하는 것이죠. 이 외에도 하트섬같이 관광지로서 개발된 섬도 있어서 캐나다를 방문하는 관광객들의 필수 여행 코스가 되기도 합니다. 잠깐 하트섬의 일화를 소개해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십 세기 호텔 재벌 볼트가 사랑하는 아내의 생일 선물로 하트 모양의 섬 위에 성을 짓기 시작했는데 준공 바로 직전에 아내가 병으로 사망하자 공사를 중단하고 다시는 섬을 찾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칠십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방치되었던 성을 후손들이 단 일 달러에 매각한 후에 이를 소유하게 된 한 업체가 지금의 볼트성을 완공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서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로 캐나다 속 미국 포인트 로버츠입니다. 캐나다의 남쪽 끝 밴쿠버 아래에 있는 작은 반도는 미국령입니다. 지도에서 보시다시피 이곳에서 캐나다로 가려면 걸어갈 수 있지만 미국에서 가려면 배를 타고 가거나 아니면 국경을 두 번이나 넘어야 합니다. 이 기묘한 국경은 영유권 분쟁이 있던 천팔백사십육 년 오리건 조약에서 사십구 도선을 기준으로 미국의 영토를 정하다가 탄생한 것입니다. 그동안 캐나다와 미국이 공존하는 하이브리드 지역이었지만 코로나 사태 이후 캐나다가 국경을 봉쇄하며 포인트 로버츠는 육지 속 섬이 되어버렸습니다. 분명 육지와 붙어있는 땅인데 육지로는 이동할 수 없게 된 것이죠. 캐나다가 국경의 봉쇄와 봉쇄 해제를 반복하고 있어서 현재까지 포인트 로버츠 주민들은 많은 불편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특이한 국경을 가진 캐나다와 미국, 오늘은 이곳에서만 볼 수 있는 독특한 모습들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